성도 이 대시 교회는 성도를 정식화할 권리가 있습니까? Korean translation from 교회는 성도를 정식화할 권리가 있습니까? 이것은 다음과 같이 말하는 개신교의 이의입니다. 누군가가 낙원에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하고 하나님만이 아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것을 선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옳습니다. 항상 똑같이 그들은 한 가지를 잊어버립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언약이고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의 신부이자 그의 친구입니다. 신뢰 관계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낙원으로 데려오시는 분은 참 되시고 오직 그분만이십니다. 하지만 신은 땅에 있는 그의 아내에게 누군가가 천국에 들어갔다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식화는 행동의 동맹인 동맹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구상의 아내, 그녀는 조사를 할 것입니다. 성자의 삶에 대해 때로는 마지막 해로 충분합니다. 그가 먼저 진정으로 catholic 신앙을 가졌습니까? 열렬하게. 분명히 그가 이단적인 것을 선포한다면 그는 정식화되지 않을 것입니다. Canonized, 모델로 설정되었다는 사실, 모델 적어도 수명의 끝과 관련하여 영구적입니다. 둘째, 그는 이러한 영웅적 미덕과 사랑의 미덕, 겸손의 미덕을 특정한. 그리고 그 순간, 교회 측에서는 조사가 끝나고 교구의 첫 걸음이 됩니다. 시복을 위해. 그러나 하나님은 행동하셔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행동하지 않으시면 그는 결코 시복을 위한 교회의 주도권을 가지지 못할 것입니다. 또는 정식화. 그녀는 단지 솔선해서 말할 것입니다. 그 사람은 그녀의 인생을 공부할 가치가 있기 때문에 존경할 만합니다. 그녀는 멋져 보였습니다. 시복을 위해 하나님은 기적, 기적을 통해 확인하고 행해야 합니다. 문제의 사람을 불러일으킨다. 그런 기적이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천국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털어놓았을 때, 예를 들어 치유가 있었습니다. 천성이나 천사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에 의해 설명될 수 없습니다. 정식화에는 두 번째 기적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시복은 성도를 자신의 교구에서 숭배하고 시성화는 그를 모델로 만듭니다. 보편교회, 온 교회, 온 세상을 위해. 결론적으로 우리는 교회가 때리고 시성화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그녀에게 요구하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